새로운 요괴들이 등장하는 바람에 위기에 처하게 됐지만 우리 셋의 마음을 한데 모아 요괴들을 물리칠 수 있었어. 새로운 노래도 받았고
새로운 의상도 귀엽고, 그치?
보라색 진주의 mermaid princess 카렌도 찾았으니까.
한시라도 빨리 아쿠아 레지나님을 깨워드려야 돼. 좋았어, 오늘도 피치피치 보이스로 라이브 스타트! 자, 미래를 점쳐볼까? 파로스의 카드? 이건 만남을 뜻하는 카드인데? 나랑 혜인이의 만남을 의미하는 건가? 이번엔 혜인이랑 궁합이 어떤지 점쳐볼까?
아우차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너 거기 서지 못해!
서라니까!
으유, 너희들! 남의 방에 멋대로 들어와서 뭐 하는 거야? 둘 다 그만들 하지 못해? 어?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음파님이 갑자기 진주 레이더를 빌려달라고 억지를 쓰시잖아요.
뭐? 진주 레이더를 빌려달라고? 음파야, 그런 건 빌려서 뭐 하려고?
카렌을 찾아볼까 해서.
카렌을 찾는다고? 슬픈 멜로디.
수민 오빠 말이야. 카렌을 본 뒤로 뭔가 좀 이상해졌거든. 멍하니 넋이 나간 것처럼도 보이고 갑자기 한숨을 쉬기도 하고 어린애 같은 표정으로 먼 곳을 바라보기도 하고 말이야.
그럼 혹시 한수민 선생님이 예전에 인도양에서 봤다던 그 인어가 우리가 아는 카렌을 말하는 거였어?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아마.
알겠습니다. 그런 일이라면 이 히뽀한테 맡겨주세요. 진주 레이더로 카렌님이 어디 계신지 찾아드릴게요.
히뽀 고마워. 사랑해. 근데 히뽀, 진짜로 이 근처에 카렌이 있는 거야? 여긴 시내라 좀 복잡한데.
하지만 진주 레이더의 반응으로 봐선 이 근처가 확실한데요.
너희들 여기서 뭐해?
리나야.
카렌을 찾고 있어.
카렌을? 왜?
음파가 카렌한테 화끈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해서 말이야.
화끈하게?
뭐 사정이 좀 있어서 너도 같이 찾아줄 거면 가면서 얘기해줄게.
하지만 카렌을 찾을 거면 이런 시내가 아니라 바다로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쯤 해신의 성을 찾고 있을 텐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진주 레이더가 여길 가리킨다고 해서.
혹시 고장난 거 아니야?
여러분!
어?
어?
여기에요. 카렌님은 여기 계세요.
해물파전?
카렌이 정말 저기 있단 말이야?
절대 그럴 리는 없다고 봐.
먹을만한걸?
뭐냐고.
파전까지 먹고 있잖아?
머메이드 프린세스가 왜 이런 데서 해물파전을 먹고 있는 거야?
뭐?
머메이드 프린세스는 해물파전을 먹지 말란 법이라도 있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웬일이야? 너희들 나한테 무슨 볼일 있어?
음파야, 화끈하게 한마디 해주라고. 화끈하게.
<clears throat> 자, 카렌, 너 말이야. 우리 수민 오빠랑 좀 헤어져 줄래? 수민 오빠의 마음은 나 말고 아무도 차지할 수 없다고.
수민 오빠가
누군데? 그러니까 뭐야? 그 수민 오빠란 사람이 그리워하고 있다는 인어가 난 줄 알았다는 거야?
카렌, 그럼 정말 한수민 선생님을 모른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인도양엔 가본 적도 없는걸?
그럼 수민 오빠가 인도양에서 봤다는 인어는 대체 누구지?
글쎄다. 여기서 고민할 시간이 있으면 그 수민이란 사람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뭔가 단서가 될 만한 얘기를 해줄지도 모르잖아.
그래, 음파야. 지금 당장 가서 한수민 선생님한테 그 인어에 대해서 물어보고 오자.
응, 카렌 고마워.
고맙긴 뭘. 얻어먹었는데 그 정도 충고는 해줘야 되지 않겠어? 안녕?
어? 얻어먹어? 뭘?
야, 카렌 저 녀석 혼자 파전을 5인분이나 먹었잖아.
해물파전 5인분에 35,000원입니다.
음파야, 가봐. 선생님 혼자 계시잖아.
꼭 내가 물어봐야 돼? 아, 리나야, 부탁이야. 네가 대신 물어봐주라.
이건 네 일이잖아. 직접 물어봐.
음파야, 강하게 나가는 거다. 알았지?
남의 일이라 이거지.
너희들 여기서 뭐하냐?
혜인아.
얘들아. 수업도 다 끝났는데 거기서들 뭐하니?
음파야, 가봐.
저기 선생님 있잖아요. 저 선생님이 전에 인도양에서 만났다는 인어에 대해서 듣고 싶어서 왔어요.
음파야.
아니에요. 강요하는 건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들어주겠니?
네?
혜인이도 있겠다. 마침 잘 됐네.
네? 저요?
지금으로부터 8년 전에 난 인도로 여행을 떠났었어. 그 이유는 혜인이 아버님의 피아노 연주를 듣고 자신감을 잃었기 때문이야.
아버지의 피아노 연주를 듣고?
어.
그날 혜인이 아버님의 피아노 연주는 곡도 연주도 완벽했었어. 그때 아직 음악을 공부하는 학생이었던 난 내가 가진 재능에 자신을 잃게 됐고 급기야 음악을 그만둬야겠다고 마음먹었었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분께 편지를 보냈었는데 답장이 온 거야. 사람의 마음속엔 자신만의 음악이 흐르고 있으니까 그걸 발견하면 된다. 다른 사람 따윈 신경 쓸 거 없다라고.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난 내 마음속에 흐르고 있는 음악을 찾아보려고 아무 계획도 없이 옛날부터 가보고 싶었던 인도로 떠났단다. 그리고 거기서 오렌지빛으로 빛나는 인어를 본 거야. 그렇게 인도에 머물고 있는 동안 그 인어와는 몇 번이나 만났단다. 그 인어는 만날 때마다 신비한 매력으로 넘치는 노래를 들려줬고 난 그 보답으로 마음속에 떠오르는 멜로디를 그대로 연주해줬지. 우린 조개 껍질을 나눠 가진 채로 맹세했어. 영원히 함께하자고. 하지만 결국 이별할 수밖에 없었지. 그 인어는 mermaid princess라서 인도양을 떠날 수가 없었거든.
인도양의 Mermaid Princess.
어찌됐든 결과적으로는 내가 먼저 배신하고 만 거지. 요즘 들어 자꾸 그때 일이 생각나. 며칠 후에 피아노 연주회를 여는데 그때 만약 사람들을 감동시키지 못한다면 이번에야말로 음악가로서는 은퇴할 생각이야.
이 남자가 확실해?
네, 맞습니다. 그 남자가 인어들을 유혹하는 신비한 곡을 연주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시스터 미미?
네, 맞아요. 바보 같은 다크러버스가 실수만 연발하는 바람에 찾아내는 데는 좀 고생했지만요.
그래서 이제 어쩔 셈이지?
그 남자를 묶어두고 피아노를 치게 해서 Mermaid Princess들을 유혹하는 겁니다.
한 마리씩 나타날 때마다 우리의 어둠의 노랫소리로 포획하는 작전이죠.
재밌겠군. 한번 해봐. 다클러버스한테 미리 함정을 파놓으라고 해도 좋으니까.
말씀만으로도 고맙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자잘한 함정 따윈 필요 없습니다.
그런 바보들이 도와준다고 나서봤자 방해만 될 뿐이거든요.
좋아. 그럼 맘대로들 해봐.
이번에야말로 Mermaid Princess와 그 진주를.
해신님의 손 안에 넣어드릴 테니 기대하세요.
이번엔 또 무슨 수로 잡아드릴 거래? 궁금한걸? 아, 한수민.
뭘 그렇게 놀라? 혹시 이 남자 본 적 있어?
아니, 없어.
네 표정으로 봐선 아무래도 그런 것 같지 않은데.
뭐야? 혹시 질투하는 거야?
질투?
내가 말했지. 나한테 있어서 인간이란 증오의 대상. 원한을 풀기 위한 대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인간은 반드시 배신하게 돼 있어.
사라.
한수민.
드디어 한수민 선생님의 피아노 연주회가 시작되는 건가?
응. 수민 오빠 괜찮을까? 모두들 수민 오빠의 연주에 감동하겠지? 만약 감동하지 않으면 수민 오빤...
괜찮을 거야. 수민 오빠가 연주하는 건데 어떻게 감동을 안 하니? 걱정 마.
선생님 오셨어.
선생님!
은파야.
선생님, 피아노 연주 힘내서 잘하세요. 저도 관객석에서 응원할게요.
고마워, 은파야. 오늘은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해서 연주할 생각이야. 그럼 나중에 보자.
연주회가 성공해서 수민 오빠가 음악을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아쿠아 레지나님.
사라, 어디에선가 듣고 있다면 오늘의 연주는 당신에게 바치겠습니다.
수민 오빠, 떨지 말고 잘해요.
한수민, 날 배신한 당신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어. <laughs> 거대한 해일을 만들어서 저 연주회장을 통째로 바닷속에 빠뜨리는 것도 괜찮겠지?
<laughs> 역시 언니는 화끈해.
그렇게 해서 파도에 휩쓸려 바닷속으로 흘러들어온 남자를 잡아들인다면 작전 성공이라고나 할까?
됐어요. 완벽해요, 수민 오빠.
기분이 왜 이러지? 내 마음속에 녀석을 증오하는 감정이 점점 가라앉고 있어. 이럴 수가.
어? 이 기분 나쁜 소리는 뭐지?
어?
루치아, 귀를 기울여봐. 멀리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어? 이 소린 뭐지? 아이, 참, 수민 오빠 연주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음파야, 들어봐.
어?
파도 소리 같긴 한데 뭔가 보통 파도 소리하고는 다르지 않아?
왔다. 저 정도면 되지?
물론이지. 기대되는걸? Pink Pearl Boy! Blue Pearl Boy!
Green Pearl Boy!
Mermaid Princess? 수민 오빠의 연주회를 방해하다니 절대로 용서 못해!
이 이런, 어째서 Mermaid Princess가?
피치피치 보이스로 라이브 스타트!
애절한 눈물이 흐르는 깊은 바다의 밤을 지나 유리 같은 수면 위 손을 뻗으면 눈부신 빛에 닿아 눈에 보이는 것만이 들리는 목소리만이 모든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믿을 수 있는 것 하나 더는 지금은 더욱 더 강해졌어. 상처 입을수록 더 빛나는 강하게 맺어진 인연을 느껴. 네가 아니면 안 돼. 오직 너여야만 해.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어. 기적이 하나 둘 겹치면 운명으로 굳어지는 것처럼 의심하지 않을래. 이제 당면할 거야. 우리는 하나란 걸 믿을 거야.
러브샤워 한 곡 더 할까?
우린 이대로 물러나면 그만이지만 너희들은 한 발 늦었어.
뭐라고? 그게 무슨 뜻이야?
이제 저 헤일은 아무도 막을 수 없거든.
연주회장은 바닷속으로 가라앉겠지.
헤일?
어? 저것 봐! 큰일이야. 수민 오빠랑 관객들이 위험해.
소용없어. 우리 셋으론 저 헤일을 막아낼 순 없다고. 더 큰 힘이 필요해.
한수민, 당신을 증오하는 줄 알았는데 왜지? 이 그리움과 애틋함, 따뜻함. 그래, 이건 처음 수민 씨를 만났을 때 느꼈던 그 감정. 그때 느꼈던 당신의 사랑이야.
옛날 이야기 그 마지막 페이지는 다시 쓰여 비극적인 결말로 끝나.
저건?
오로지 한 사람 믿었던 소중한 사람의 마음조차 잃어버려. 사랑도 꿈.
모든 게 모래로 만든 성과 같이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어.
누구지? 설마 Mermaid Princess?
아무리 막아보려 노력해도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도 잊을 수 없어. 언젠가 당신이 불렀던 멜로디 가슴에 울려 퍼질 때마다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때 그 시절로 언젠가 반드시 돌아갈 수 있어. 답답한 쇠사슬을 떨쳐버리고 둘로 나뉜 세상을 이어진 저 푸른 바다로. 오직 사랑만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어. 정해진 운명조차 변화시킬 수 있어. 사라져버려 어리석은 거짓말도 지금도.
그 사람은 어디지? 아름답고도 슬픈 감정이 배어나오는 노래였어. 대체 아까 그 사람은 누구지? 아, 모두 감동받았나 봐. 기립박수를 치고 있다고. 다행이다. 수민 오빠, 이제 은퇴하지 않을 거죠?
사라, 너에게 들려주고 싶었어.
수민 씨.
있지, 혜인아. 만약 우리한테 아기가 생기면 어떨까?
어, 야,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왜? 아기 귀엽잖아. 몸집도 작고 피부도 뽀얀 게 꼭 천사같이.
뭐 그건 그렇지만 루치아 너.
우리한테 아기가 생기면? <laughs>
야, 너 내 말 듣고 있어?
혜인아, 우리 아기 낳을까?
아니, 낳긴 뭘 낳는다는 거야?
다음 이야기, 머메이드 멜로디 피치피치피치 사랑스런 아기 한 곡 더 할까?